원래 저 안쪽까지 들어갔었는데 어, 여기 지금 비가 많이 와서 뻘탕입니다. 아까 들어갔다가 후진으로 나왔습니다. 일단 차는 여기다 세워놓고, 아, 근데 날씨가 좀 안 도와주네. 어, 여기도 맨 처음에 제가 왔을 때는 낚시하는 사람들이 없었는데 이 쓰레기 버리고 이렇게 가버렸네. 아이 참. 제가 철수를 하면서 이 쓰레기도 싹 한번 가지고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술 처먹으려면 집에서 술 처먹든가 여기 와서까지 이렇게 술을 처먹고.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오늘도 여기서 짬낚을 할지, 아, 일 박을 할지 한번. 아, 여기는 뭐 한 달 전에 제가 촬영을 했던 곳인데 오늘도 물도, 물도 좀 많이 들고, 어, 지금 계절이 바뀌었기 때문에 아, 이번에 새롭게 한번 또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현재 그 물색은 아, 황토빛이고 뭐 좋습니다. 분위기는 전체적으로 물도 좀 많이 분 상태고 물도 지금 시원하니 좋은데, 제가 여기를 이제 오랜만에 왔거든요. 근데 여기는 제가 확인한 결과 어, 담수어종이 민물장어하고 그리고 숭어밖에 없어요. 어, 뭐 참게도 없고 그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잡히면 장어, 숭어는 저희가 쓰는 그 말지렁이에는 반응을 하지 않기 때문에 웬간하면 숭어는 말지렁이를 먹지 않거든요. 그래서 아마 잡히면 무조건 장어입니다. 그래서 제가 두 번 도전해서 한 번은 팔백칠십 그램짜리 한 마리를 잡았었고, 그리고 두 번째 도전했을 때는 장어 입질을 받았었는데 그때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얘네들이 예민하더라고요. 그때는 꽝을 쳤는데 일단 오늘 한번 날씨도 좋고 해서 오늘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다가 지렁이를 한 백 마리 사왔습니다. 어, 상태가 좋네요. 아, 좋네요. 시원하고 날씨는 좋습니다. 자, 이제 지렁이 끼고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은 꽝 없다고 생각하는 곳에 당근아빠 다시 왔네요. 이곳은 매번 올 때마다 좋은 보답을 해준 곳이라 기대가 아주 큽니다.
비가 와서 그런지 어, 물량이 많이 늘었습니다. 방금 캐스팅을 다 했거든요. 멀게는 저기 지금 제방 있는 쪽 있잖아요. 뚝방길 저쪽으로 했고, 그리고 가운데는 그냥 맨탕, 그리고 어, 저쪽 보시면 왼쪽은 이렇게 부들이 있습니다. 여기 부들 밑에, 그리고 저 나무 밑에, 그리고 반대편 부들, 그리고 가운데 쪽에 그 제방 쪽으로 뚝길 쪽으로 물골이 좀 깊은 데가 있어요. 거기다가 해서 한 여섯 대 정도 투척을 했습니다.
이제 미끼 투척한 지 한 한 시간 정도 됐습니다. 아, 하늘에 먹구름이 있긴 있는데, 아, 비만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. 비 오면 차에 들어가 있으면 상관없는데, 아, 이게 장비 철수할 때가 참 문제예요. 모기도 그렇게 많지 않네요. 일단 계란판 하나 폈습니다. 시원하고 약간은 춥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 한번 해보게, 해보겠습니다.
그렇게 조용하게 시간은 흘러갑니다. 바람이 시원하네요. 당근 아빠 오늘도 생각해봅니다. 기대는 다음을 기약하는 게 낚시 같다고 오늘 꽝이면 다음을 기대한다고 하네요.
지금 한 여덟 시 돼가고 있는데요. 아까 일곱 시쯤에 제가 어, 살짝 살짝 끄신바리를 해서 살짝 뻘증에 박혀 있는 거를 살짝 이동을 해놨거든요. 지금 희한한 게 일 번부터 사 번, 오 번까지 총 여섯 대 중에 다섯 대가 지금 아, 입질을 하는데 먹지를 않네요. 여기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장어하고 숭어밖에 들어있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. 뭐 게도 없고 뭐 일단 잡고기도 없는데 저기 지금 일 번도 지금 쭉쭉 당기고 있죠 지금. 근데 정확하게 지금 어, 이상하게 먹지를 않습니다. 좀 예민한 것 같아요. 아, 물이, 물이 불어서 지금 예민한 건지 아니면 아직 그 완벽하게 지금 어두워지지가 않았거든요. 지금 보시면 저 일 번 건드리죠. 확 처박질 않네요. 일단 한번 조심스럽게 어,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열 시 반 정도 됐, 됐습니다. 아까 전에 미끼를 한번 싹 갈아줬는데 간발적으로 입질을 하긴 하는데, 아, 이게 무슨 입질인지 도저히 알 수가 없네. 쭉쭉 당기다 말고 쭉쭉 건드리다 마는데, 아, 도대체 이게, 아, 물속을 들어, 들어가 볼 수도 없고, 아, 지금, 지금 아주 난감한 상황입니다. 시간만 지금 때우고 있습니다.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 나오지도 않고, 아, 한 열한 시 반이나 열두 시에 그냥 집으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초저녁에, 초저녁에 입질 많아서 뭔가 그래도 한 마리라도 나올 줄 알았는데, 아, 입질만 간사하게 하고 뭔지 지금 확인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.
약 한 시간 정도 더 진행해보고 아무것도 못 잡으면 그냥 깔끔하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즘엔 계속 꽝 치네. 장어를 잡아갖고 딱 구워 먹어야 되는데 계속 꽝을 치고 있습니다. 아, 다음번에는 확실하게 준비를 해서 장어, 멋진 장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꽝 치고 집으로 가고 있는 당근 아빠였습니다.